미국 이민국에서 이민 청원에 대한 적격자로 승인서를 받게 되면 두 가지 케이스로 나뉘게 됩니다. 첫 번째 케이스인 미국 내에 합법적인 비이민 비자 소지자로 거주하는 경우에는 미국 내에서 영주권을 취득하는 신분 조정으로 간단하게 처리됩니다. 두 번째 케이스인 미국 이외 국가에 거주하는 경우라면 엔브이씨를 통해 이민 비자 수속을 밟아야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미국 이외의 국가에 거주하는 경우, 즉 한국에 거주 중인 분들의 이민 비자 발급 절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민 승인서 수령 후 미국 국무부 엔비씨에서 비자피 납부 통지서를 받습니다. 비자피를 납부하고 디에스 이백육십과 필수 서류를 접수한 후 인터뷰 일정을 기다립니다. 인터뷰 통지서를 받게 되면 처리할 일들이 있습니다. 인터뷰 시에 지참할 서류들을 구비해두고 인터뷰 일자를 통지받은 후 지정된 병원을 예약하고 건강검진을 미리 해야 합니다. 검진 예약은 반드시 미국 대사관에서 지정한 병원에서 해야 합니다. 만약을 위해 인터뷰 통지서를 받는 즉시 예약을 해야 합니다. 검진 항목은 일반적으로 결핵검사, 백신 접종 확인, 기본 신체검사 등이 포함됩니다. 필요한 경우 추가 검사가 진행될 수 있습니다. 검진 결과는 봉인된 상태로 제공되며 병원에서 직접 주한 미국 대사관의 비자과로 전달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인터뷰에 대한 예상 질문을 준비하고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이민 비자를 신청한 이유와 해당 이민 프로그램에 따른 정착 계획, 정보들을 확인합니다. 그리고 미국에서의 계획을 질문받게 되는데 이에 명확하게 설명할 수 있도록 준비합니다. 예를 들어 가족 초청 이민일 경우 가족과의 재결합 목적을 설명해야 합니다. 한마음 이민법인에서는 미국 변호사가 직접 인터뷰 예상 문제로 진행하는 기출 연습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인터뷰 당일, 인터뷰에 가시기에 앞서 한 번 더 체크해야 할 인터뷰 준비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제일 중요한 여권입니다. 여권은 꼭 유효한 여권을 준비해주세요. 인터뷰 후 비자가 발급되면 비자가 부착된 여권을 받게 됩니다. 인터뷰 예약 확인서, 예약 시 발급받은 인터뷰 확인서를 지참해야 합니다. 이는 인터뷰 참가자임을 증명하는 서류입니다. 디에스 이백육십 확인 페이지, 디에스 이백육십 신청서 제출 후 발급된 확인 페이지를 인쇄해 인터뷰 시 함께 제출합니다. 추가 서류로는 기본 증명서, 가족관계 증명서, 혼인증명서, 범죄수사 경력 회보서 등을 원본으로 준비합니다. 신체검사 결과지는 보통 이민검진센터에서 대사관으로 직접 전송됩니다. 검진 결과서를 가지고 계신 경우 봉인된 상태로 잘 챙겨주세요. 모든 서류는 영문 번역본을 함께 제출해야 합니다. 인터뷰가 끝난 후 이민 비자가 발급되면 비자의 기재 내용을 확인하셔야 합니다. 비자에 기재된 이름, 생년월일, 비자 유형, 유효기간, 발급 번호 등이 본인과 맞는 정보인지 꼼꼼히 확인합니다. 잘못된 정보가 있으면 즉시 대사관에 연락해 수정해야 합니다. 비자 패킷 보관. 비자와 함께 받은 비자 패킷은 미국 입국 시 이민국에 제출해야 하므로 절대 개봉하지 말고 안전하게 보관하셔야 합니다. 이민 수수료, 즉 영주권 카드 발급 비용 납부 또한 이민비자 발급 후 거쳐야 할 단계인데요. 미국 웹사이트에서 해외 결제가 가능한 신용카드를 사용해 이민 수수료를 납부합니다. 일 인당 이백삼십오 달러이며 납부 후 영수증을 출력해 보관합니다. 다음은 입국 준비입니다. 입국 시 자금 준비. 미국에서의 초기 생활을 위해 충분한 자금을 준비해야 합니다. 미국 입국 시 세관에서 자금 보유 증명을 요구하는 경우는 극히 드물지만 초기 정착 준비 단계에서 주로 미국 밖에 거주하고 있다면 입국 시 미국 내 거주지 관련 서류 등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필요 서류 준비, 여권, 비자 패킷, 항공권, 이민 수수료 납부 영수증, 영주권 카드 수령 주소 메모 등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이외에도 재정서류, 건강보험 관련 서류 등을 챙기면 도움이 됩니다. 입국 시 필요한 서류는 수화물에 넣지 않고 기내 탑승 시 지참합니다. 미국에 입국할 때 유의사항이 있습니다. 세관 및 국경보호국 씨비피 심사. 미국 입국 시 씨비피 직원이 비자와 서류를 확인하며 몇 가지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모든 질문에 성실하고 정확하게 답변해야 하며 특히 영주권 카드를 배송받을 미국 내 주소지를 정확하게 답변해야 합니다. 비자 패킷 제출. 비자 패킷은 개봉하지 않고 씨비피에 제출합니다. 패킷 내 서류는 씨비피에서 검토 후 미국 입국을 승인하게 됩니다. 미국 입국 후에는 영주권, 즉 그린카드 수령을 기다리시면 됩니다. 입국 후 약 이, 삼 개월 이내에 우편으로 영주권이 발송됩니다. 이민수수료 납부 영수증에 기재된 케이스 번호로 유에스씨아이에스 Case Status 웹사이트에서 발급 및 배송 등 카드 상태를 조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직 그린카드가 나오지 않았다면 영주권을 받기 전까지는 이민비자와 입국 시 여권에 찍힌 스탬프를 통해 신분을 증명할 수 있습니다. 영주권을 받은 후에는 영주권을 사용합니다. 그린카드가 나오기 전 사회보장번호 신청 절차를 진행해 주시면 좋습니다. 사회보장번호는 미국 내 취업, 은행 계좌 개설, 신용기록 관리 등 다양한 목적으로 사용되므로 신속히 신청해야 합니다. 사회보장국 에스에스에이 방문. 에스에스엔은 엔비씨 단계에서 디에스 이백육십을 통해 이미 신청돼 있지만 발급이나 배송이 누락되는 경우가 있으므로 빠른 발급을 위해서는 가까운 사회보장국을 방문해 사회보장번호를 신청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경우에는 고객님의 입국 정보가 모든 정부 시스템에 업데이트되기 위해서 미국 도착 후 열흘을 기다렸다가 에스에스엔을 신청하실 것을 권장합니다. 이렇게 하면 사회보장국이 디에이치에스 서류를 온라인으로 확인하는 일이 더 쉬워지기 때문에 에스에스엔 신청 처리도 빠르게 진행됩니다. 에스에스에이 방문 시 신청 서류에는 여권, 영주권, 출생증명서 등이 필요하고 방문 전 사회보장국을 통해 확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발급 비용은 무료이며 신청 후 몇 주 내에 사회보장번호가 우편으로 발송됩니다. 이상 미국 이민 비자 인터뷰 단계 전후에 필요한 모든 절차와 준비사항을 설명드렸습니다. 한마음 이민법인 미국팀은 수속 전 과정에 전문적이고 성실한 서비스를 제공하며 인터뷰 준비에 있어서도 부족함이 없도록 더욱 철저하게 처리하고 있습니다. 그 외 미국 회계사, 부동산 중개인 등 각 분야 전문가 및 기관들과 연결해 필요하신 사항에 대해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문의사항은 공이 오육사 팔팔팔팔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